자, 간만에 초보마을 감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련 후에 갈게요. 아이린의 누님. 가고 싶은 방향을 마우스를 클릭하고 계시면 움직일 수 있다. 왼쪽 버튼은 걷기, 오른쪽 버튼은 뛰기다. 이 설명 잘 돼있네요. 혼투 똥값 인정. 석대형님 반갑습니다. 이름이시구나. 반갑습니다. 빵언니님. 이거 레벨업 보상 떠요. 사삭. 사탁 빨고 녹약 플러스 빨고 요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반갑습니다. 그 혼투 얘기하는 거. 아, 그거요? 아, 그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근데 그거는 프리아 서버긴 한데. 자, 초보마을 good. 자, 몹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거 재밌었어요. 그거 오늘 그거 할까요? 그 캐릭? 그 캐릭 할까요? 그거 있는데? 혼투 형님! 그거 형님 재료 작업해가지고 해도 될까요? 혼투 형님 뭐 만들다가 빠뜨려놨습니까? 편하게 얘기하세요. 형님 그거 저 재료 모아서 하겠습니다. 그거. 솔직히 요즘에는 직접 캐야 돼요. 직접 캐가지고 그 만드는 게 더 재밌어요. 그 솔직히 응? 빠뜨려지셨나? 자, 초보말. 자, 빵언니님 복귀하시죠? 예. 복귀하시죠. 복귀. 총 접촉자 수 2272명. 뭐야! 먹자 하지 마세요! 어허이! 어허이! 그래, 그거 치세요. 예. <laughs> 좋습니다. 350초짜리 물약 무한으로 시간 설정 어떡하나요? 그거 라딘 4세대네요? 349초로 하세요. 나무건 플러스 껴주세요. 스트 10 되시면은 스트 10. 먹자의 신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씨발. 아, 왜 내가 치는 거 따라오는 거야. 아, 욕심쟁이. 그거 빵아니님 혹시 근무 시간이 몇 시간이십니까? 아, 씨발. 뭐야 이거? 몇 명이야? 살려줘! 살려줘! 몇 명이야? 예, 349초 하셔야 돼. 현질 좀 하셨네, 빵아니님. 살려줘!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먹자 싸움이다! 허수아비 보자. 야, 근데 전부 다 데메텔이 없어가지고 템을 존나 안 뜨겠다. 야, 먹자 누가 먹나 보자. 간다. 정상훈이 반갑습니다. 먹자의 신! 안 뜨잖아. 아, 안 떠. 예, 아, 저는 초등학교 때 했어요, 여기. 기다려보세요, 형들. 먹자의 신 보여드립니다. 와, 템이 안 떠, 이거, 데메테를 먹고 하세요! 템이 안 뜨잖아요. 아이고, 없음, 진짜, 지금 전부 다 아이고이 없어요. 콤보 날리고 싶다. 석도형이 무섭다. 석도형 초보마을 일진. 석도형이 무섭다. 콤보를 날리고 싶다니. 초보마을 일진 석도형님. 템이 안 뜨잖아, 이 아저씨들아. 아, 진짜. 내가 처음에 할 때 엘크 떴는데. 좋습니다. 가자. 야, 씨발. 예? VVIP시라고요? 와. 초심자 버프 끝났다고요. 반갑습니다. 야, 늑대형이 여기 있다, 씨부레. 채팅 없다. 늑대형이 둘 중에 한 명이다. 야! 늑대형이 한 명 있다. VVIP 저 늑대형님이네. 야, 템이 안 떠. 나 호수아비 모자 먹을 건데. 아액 200이라고 구라치지 마세요. 아액 200이라니. 내가 VVIP는 인정합니다. VVIP일 수도 있거든요. PK 불가지요. 야, 늑대형이 지금 이 중에 있다, 이거. 조용하네. 자, 고양이 꼬리 먹어보겠습니다. 초보마을. 와, 존나 미친. 야, 오히려 이게 지금 꼬랩작보다 핫하다. 뭐야, 이거. 세 명 두 명 달랑 붙었다. 야, 이거 트렌트 바로 잡으러, 트렌트, 아니, 바로 센터 학장 잡으러 가시죠. 아, 전투건 먹고. 야, 형님들 이분들이랑 전투건 먹고 트렌트 잡아보겠습니다. 같이. 일단, 자, 전투건까지 먹으세요. 좋습니다. 야, 템이 안 떠, 씨발. 야, 저번에 내가 그 VIP 캐릭으로 했더만 잘 뜨던데, 이거. 오케이. 자, 일단 레벨 115는 찍겠습니다, 형님들. 매트 궁금한 거로 보시고, 형님들 초보마을. 자, 트렌트 잡기 한번 트렌트 잡기까지 가보겠습니다. 예. 트렌트 몰이 볼살. 늑대 형님 어디 갔어? 이 형님 지금 조용한 거 보니까 두 명 중에 한 명이구만. 허수아비 모자 하나만. 와, 허수아비 모자 이건 하나 가져갈 만한데. 예. 옛날에 어릴 때 수업 시간에 가위바위보 해가 지는 놈이 점심시간 전에 PC방 가서 파이어볼. 아, 저 추억도 없네요. 옛날에 진짜 스파르타 플러스 써가지고, 예? 마을 갔다가, 제라니아 마을 갔다가 마법 배워가지고 오면은, 형님! 형 이디야 커피 먹고 있어. 아, 알았어, 형님. 좋습니다.
야, 형님 이거 옛날 감성 좋다 이거. 막말로 혼투 만드는 것도 나중에 할 건데 이게 더 초심이다 이거. 와, 졸라 재밌다. 야, 이거 이 사람도 게임 좀 한 사람들이다. 빠꼼이다. 가자, 가자. 레벨업 딱 전투공까지 먹어가지고 진출해봅시다. 예. 온 김에 호소의 모자 하나 챙겨 먹으려고 했는데 안 되네. 야, 좋습니다. 허수아비 모자 누가 먹게 될 것인가. 지금 현재 VVIP가 한 분 있어요. 그래서 먹을 수 있습니다. 와, 잘 뜨시, 타임 잘 뜨네. 자, 광장으로 가시면은 아이린이 사라지거든요. 일로 와보세요, 형님들. 가셨노? 자, 일단 시야 있고요. 물약상점, 추억의 하늘색 물약 팔고요. 좋습니다. 이제 안 사라져요? 그 형님 믿습니다. 자, 센터로 가면 아이린이 안 사라지나요? 안 사라지네? 어? 와, 이 존나 이쁘다, 이거. 근데 이거 어디서 본 거 같은데, 다른. 자, 축하합니다. 광장에 도착하셨군요. 광장 주위에는 무기나 방어구, 물약 등을 파는 사람들이 있다. 특히 물약은 전투에 있어 필수품이니. 오케이, 알겠습니다. 은행에 뭐가 있을까요? 이거 업데이트됐네요? 모르겠네요. 일단 올라오보세요. 무기상점도 있어요. 쭈트. 안 사라지네요. 늑대형이 해보셨습니까? 스피드 부츠 사고 싶긴 한데 처음에 보급형 줍니다. 전투검도 있고요. 물건이 굉장히 등불, 횃불, 전투복, 막 지도도 있습니다. 이거 2원짜리 하나 사볼게요. 요렇게. 근데 지도를 안 해도 M 누르면 보여집니다. 그래서 다시 되팔이 1원. 제점에도 안 없어진다. 알겠습니다. 자, 일단 빨리 전투검부터 빨리 만들어 볼게요. 예. 자, 일단은 아까 빵아니님 설정하셨어요? 349초, 업방에서 349초 라딘사 좋습니다. 요즘에 라딘사 한 판에 얼마 하죠? 아, 따잇! 자, 한 분 따잇 당했습니다. 따잇! 자, 광장으로 나오네. 따잇! 죽어도 아이린은 안 사라지네. 따잇! 뭐야, 이 사람 존나 약하다. 한 판에 700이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침 튀겼고요. 야, 이 사람 왜 이렇게 약해? 아이린은 안 없어지네. 한 판에 600, 700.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PPL 반갑습니다. 아이린의 누님이 좀 옛날 초심을 잃으셨어요. 그래서 힐을 안 쓰시네요. 예. 힐을 안 쓰네. 초심 잃었네, 아이린의 누님. 내가 봤을 때 광장으로 가가지고 한번 마탱이 간 것 같은데. 자, 이거 전투검 뜨는 거 먹자 하시면 안 돼요. 가세요. 예. 자, 레벨 15 되자마자 몹 잡으면은 전투검 뜹니다. 이거 스틸 당하면은 샷건 각이에요. 전투검 먹어주면서. 자, 요거는 스트 제한 20이라서 좀 이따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분 제일 빠르다. 빨리 레벨업 합시다.
오늘 초보마을 컨텐츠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초보마을 군님 진짜 초보시네요. 요거 드세요. 그럼 안 죽어요. 아테나 성약 숫자. 예. 그거는 안 돼요. 그거 이제 계산해봤는데, 라디사 같은 경우는, 이분이 그 VVIP라는데 템 잘 뜨네. 자루장갑 먹자. 야, 이 사람 일부러 쟤 죽노, 자꾸. 아, 진짜요? 그거, 원격으로 하세요, 원격. 빵한이니 원격 할 줄 아세요? 원격 할 줄 아시요? 좋습니다. 아, 주는데, 이제 형님, 그냥 폼용으로 하나 가지고 있으려고요, 예. 상군 형님 반갑습니다. 야, 근데 요즘에 드남 드녀를 많이 하려고 하시는 캐릭터 선택이 전부 다. 자, 나방 먹어보자. 원격이 뭐뭐 있죠? 연목 좋다. 자, 구글 원격이랑 또 뭐 있죠, 형들? 원격 시스템 프로그램 좋은 거 뭐 있죠? 우리 형님들 쓰시는 원격 프로그램을 우리 빵아니님한테 알려주도록 합시다. 원격 그거 할 줄 알면 되게 쉽잖아요, 늑대 형님. 막말로 늑대 형님은 원격으로 작업하세요. 또 애니데스크도 있긴 한데 구글도 있고 크롬도 있나? 뭐 존나 많을 텐데 원격이. 그 다음에 또 그 존나 유명한 프로그램이 유명한 곳 있잖아. 유명한 곳. 스트 20 찍어야 됩니다. 원격으로 이제 작업도 가능합니다, 형님들. 진짜로. 레벨 15 전투검 이제 곧 낍니다. 예. 원격을 빵아니니 원격으로 하시면은 팀뷰어도 괜찮아요. 팀뷰어. 팀뷰어 인정. 애니데스크도 괜찮고요. 근데 이 사람 왜 이렇게 처음 말고 이 사람 존나 약하다. 자꾸 죽을락 한다. 와, 이거 뭐 붙일락 하나? 아, 뭐야. 그 와중에 꼬장을 몸을 붙이고 있어요, 지금. 지금 헬파티예요. 딱 여기 드녀 요분이 요분한테 못 붙였네요. 좋습니다. 아닌가? 아님 말고. 아님 말고. 좋습니다. 전쟁터입니다. 은바지를 준다고? 진짜 이거. 아, 취소했네. 선 넘네. 요? 야, 은반지를 벌써 먹었어요? 초보마을에서 은반지 딱 뱉어드릴게요. 지금 꼬랩존에서 비꼬반급입니다. 비꼬반. 알았어. 저 텐션이 너무 높네요. 엉크 떴어요.
자, 텐션 낮출게요. 예. 자, 텐션을 낮추도록 하겠습니다. 쫓겨날 뻔했어요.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목소리가 너무 컸나 보네. 아, 간만에 재밌어가지고 텐션이 좀 컸네. 이게 또 주무실 시간인데 깨셨나봐요. 예. 요럴 때는 이제 그 금융치료 해드리면 됩니다. 예, 그러면은 오히려 이거 노리시는 걸 수도 있어요. 엉크 한번 할 때마다 용돈으로 엉크 할 때마다 5콩입니다. 5콩. 그래서 지금 엉크가 최근에 많이 일어났기 때문에 일단 한 20콩 쌓이셨거든요. 그래가지고 약간 좀 씩, 지금 약간 목소리 다 들리실 거예요. 씩. 예. 혹시 기분 좋으시면은 문 한번 두들겨 주세요. 예, 좋습니다. <laughs> 아, 농담이고요, 농담입니다. 자, 일단 이 몸이 안 잡히는데요. 전투고 이걸 준다고 쌍! 아, 안 주네. 아, 씨, 뭐야. 자, 전투복 낄게요. 자, 전투복 끼면 이제 강해집니다. 아, 간만에 추억놀이 하다 보니까 텐션이 좀 높았나 보다. 방언부스 삽니다. 야, 방언부스처럼 그런 거 약간 당근마켓 없나? 형님들? 당근마켓인가? 이름 뭐죠? 당근이 이름 뭐죠? 당근? 이분이 이제 VVIP가 있대요. 그래서 존나 제일 세요. 제일 세요, 지금. 저런 분들이 라피드나 신서버 하면 잘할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 앞서 나가는 사람들. 마지막 피날레 가시죠. 지금 한 분이 아무 생각 없이 30 찍었다고 확성기를 했다고요? <laughs> 아, 나는 이거 확성기에 가려놔가지고. 그거 혹시 확성기 한 거 저한테 카톡 보내줄 수 있나요? 한이님? 안 되겠죠? 너무 빡센 부탁이죠? 죄송합니다. 아, 확성기 뭐라 했는지 존나 웃기겠다. 야, 뭐야! 니아니아님 그분이 있어야 되는데 그분이 30 찍어서 갔나 보네. 아, 30 찍으면 안 되는데. 아, 막말로 뭐 30 찍어가지고 진짜 뭐 갑옷까지 끼실락 하셨나. 뭐야? 확성기 나 안 보여요, 형님. 나는 가리고 해요. 가끔 확성기로 큰 형님들 막 싸워가지고 그런 거 안 보여주려고. 나 확성기 가리고 가거든. 야, 아깝다, 잉. 이러면 둘이서 해야 되네. 아, 확성기 했다고요? 그 확성기 혹시 그 늑대형님 보셨어요? 뭐라고 했던가요? 아, 진짜 미치겠네. 다급한 레벨로? 아, 철갑 끼셨는데 모르겠다.
철검을 껴야 돼. 공격력이 세단 말이지. 오케이. 약간 이분은 근데 약간 소통이 안 돼. 아, 소통이 안 돼. 긴말 온다고요? 긴말? <laughs> 아, 왔어요, 왔어요. 야, 이거, 아, 야, 이거. 아, 그렇구나. 아, 아쉽다. 오늘 삐달래를 같이 했어야 되는데. 그 아까 같이 있던 그 니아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또 시청자분이 카톡 스샷을 안 보내고 집에 컴퓨터 사진을 찍어서 보내줬어요. 자, 이 보이시나요? 이 보이세요? 자, 아까 그 니아님이신데 아무 <laughs> 생각 없이 30 찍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낚시하시는 시청자분이 제보해 주셨어요. 확성기. 니아님 아무 생각 없이 30 찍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저분이 없어서 못 잡겠다, 이거. 큰일 났다. 그 아저씨 형님 뭐 구하시는데요, 아저씨 형님. 뭐 구하시는데요? 야, 이거 못 잡아요, 형님. 못 잡겠다. 어? 자, 피납니다. 똑같만. 피가 달아요? 룰루 뽕따이. 뭐야, 이 사람 뭐야? 룰루 뽕따이 내가 밀어붙이는 유행어인데 어떻게 하시지? 룰루 뽕따이? 뭐야, 이 사람 뭐야? 누구야? 누구야? 룰루 뽕따이를 안다고? 룰루 뽕. 아니, 저는 룰루에 룰루. 룰루 뽕따이? 아, 못 잡네요. 이거 아까 그분 있으면 그냥 잡겠다. 아, 이게 30 찍으면 바로 마을로 가지거나. 야, 형들 이거 못 잡겠다. 철검 먹고 오세요. 이거 못 잡겠다, 형님들아. 철검 먹고 오세요, 철검. 옛날에 이 보물상자가 엘크 진짜 많이 떴는데. 야, 이 사람 누구야? 존나 개그맨이야? <laughs> 잘하시네.
야, 오늘 시청자분들 왜 이렇게 감 좋으신 분들이 많지? 좋아, 좋아. 와, 확실히 철검이 세당. 야, 나방 공속이 있나 이거? 없네. 야, 템 뭐 줄 게 없다. 과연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자, 트렌트 잡으면은 초보마을 컨텐츠 마무리하겠습니다. 역시 철검이다. 전투검이 요거잖아. 50, 70. 그러니까 이 기본 공격도 형님들. 아니야, 5분도 안 걸려. 5분. 잡을 수 있습니다. 오, 확실히 강해지셨어요. 자, 이거 잡고 마무리 갑니다. 고생들 하셨습니다. 자, 요거 하고 이제 고래 컨텐츠 갈게요. 아, 잘하면 잡힐 수 있습니다. 조금만 힘을 내. 자, 조금만 힘을 내. 야, 근데 이거 진짜 아까 그분 있었으면 진짜 더 깔끔했는데 아쉽다. 그러니까 초보발의 가장 강한 트렌트 Success. 근데 형님 아까 뭐 아이디 보지 않았어? 뭐 니꼬, 뭐 아까 니꼬3인가? 뭐 아이디 못 봤습니까 형님들? 아까 밑에서 니꼬3 죽었나요? 어떻게 됐나요? 무슨 니 아이 꼬 뭐 아이디 기억 안 나네. 뭐 봤는데 얼핏 봤는데 아무튼 좋습니다. 야, 이거 마무리 잘 되네요. 트렌트 잡기 한 10분 걸릴 것 같습니다. 자, 궁금한 거 물어보시고요. 자, 메틴 캐릭이나 아이템 싸게 파시는 분 있으면 우리 아저씨 형님한테 연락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잡기 전에 30대에서 말 나가지 못 끼겠다. 진짜 그런. 자, 트렌트 잡았고 거친 나무 잡아주면서 미션 성공.